안녕하세요. 모터트렌드 주영상입니다. 요즘 카니발 특장차에 대한 관심이 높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뭐 법인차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고 또 아빠들의 드림 카로서의 역할도 톡톡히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보가나인에 나와 있습니다. 보가나인은 카니발 특장차 전문 브랜드인데요. 높은 튜닝 완성도로 많은 소비자에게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카니발 특장차가 어떤 매력이 있는지 살펴보시죠. 가시죠. 참고로 광고 영상 아닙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 보가나인 좀 카니발 특장차 구경 좀 왔는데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보가나인 영업팀의 김주영 팀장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뭐부터 살펴보면 될까요?
어, 일단은 차량 외관부터 설명드릴 건데, 일단은 모든 특장업체들은 이제 하이 루프를 직접 제작을 합니다.
네. 어,
근데 저희는 이제 하이 루프 디자인 자체가 이제 저희 회사에서 직접 이제 스케치를 해가지고 만든 제품이고요.
네.
보시게 되면 일반 순정과 다르게 이렇게 몰딩은 안 들어가 있지만 이런 이제 aerodynamic이라고 해가지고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어,
그리고 요즘에 뭐 특장업체들 뒤쪽에 이제 브레이크 등도 안 나오는 경우도 많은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면, 면발강으로 해가지고 진하게 되게 이쁘게 나오고요.
네.
어, 야간 같은 때 보시면은 이제 안정성에도 유효하고 이제 디자인 면으로도 굉장히 훌륭하다고 보시면 되죠.
어,
어, 뒤쪽에서 이제 차량도 와도 이제 가시거리 뒤쪽에서도 진하게 잘 보이기 때문에 안전성에도 굉장히 좋죠.
네. 네.
네.
어, 또 보니까 저 리어 범퍼에도 뭔가 dress-up parts가 달려있고 프론트 범퍼에도 또 dress-up parts가 달린 것 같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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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body kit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지 오토그랜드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요.
네.
이제 전동 발판 사이드 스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차량 자체를 이제 퀵 샵 자체로 운영을 하기 때문에 뭐 실내 방음부터 시작해서 뭐 브레이크, 서스펜션, 뭐 나가서 차량들 추가 작업을 해야 되는 것까지도 한 번에 시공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네, 편한, 편하시죠.
네. 네. 아,
차량 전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body kit이 이제 아, 안쪽에 하단 그릴이 추가가 되고요.
네. 네.
이제 아래쪽에는 이제 body kit 앞뒤로 아까 보셨던 제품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외관 dress-up을 하는 거라 이제 일반 하이리무진보다 좀 더 무게감이 있고 이제 멋을 더 살렸다고 보시면 되죠.
어, 네.
이 전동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문을 열게 되면은 나오는 반응 속도도 굉장히 빠릅니다. 네.
어, 엘이디 라이트도 달려있네요. 이게 밤에도 시인성이 되게 좋겠는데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어, 무게 같은 경우는 이백 킬로그램 이상 버티고요.
인가요? 네.
주기적으로 조금 관리만 조금 해주시면은 오랫동안 사용 가능하시죠. 네.
아, 브레이크 캘리퍼랑 디스크도 좀 순정 모델과 다른 것 같아요.
아, 순정 자체는 이제 원래는 투피 브레이크가 들어갑니다.
네.
근데 이제 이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이제 차량 무게가 아무래도 특장으로 변경을 하기 때문에 한 삼백 킬로그램 정도 올라가거든요.
아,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행 안정성을 위해서 이제 식스피 브레이크를 이제 변경을 한 거고요.
어, 보시면 이제 캘리퍼 색상은 이제 바디 색상 화이트에 맞게 이렇게 좀 옐로우로 변경을 한 겁니다. 그래서 레드, 옐로우, 뭐 다크 그레이 이렇게 색상 변경 가능하시니까요.
네.
네, 원하시는 걸로 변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D컷 핸들이 들어갔고요.
음. 네.
이런 손잡이 부분, 앞쪽 이제 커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 색상 변경이 다 가능합니다.
네. 아, 보니까 시트도 그렇고 암레스트도 그렇고 천장 부분도 그렇고 다 색깔이 다 맞춰져 있네요.
네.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기본 컬러는 세 가지지만 뭐 이따가 또 보여드리긴 할 건데 여러 가지 컬러들도 선택 가능하시니까요.
네. 네. 아.
직접 이제 취향에 맞게끔 커스텀이 전부 다 가능합니다. 저희 보가나인에만 있는 건데요.
네.
이제 저희 이제 통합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입니다.
음.
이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저희 보가가 최초고요.
네.
여러 업체들도 이제 이런 기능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 기능이 워낙 좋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고요.
네. 네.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리모컨이 막 세네 개씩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
그래서 막 리모컨이 없어지셔가지고 전화 오는 경우도 있고, 이제 차량 전반적인 뭐 위쪽에 있는 스타라이트나 뭐 뒤쪽에 있는 ambient, 또, 또 저희 보가나인에만 있는 뭐 오십오 인치 스카이뷰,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그냥 차량 순정 기능에서 리모컨 없이 조작이 가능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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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순정 맵 버튼을 활용해서 삼 초 정도 누르고 계시면 저희 보가나인 런처 화면이 열립니다. 네, 여기서 이제 조명들도 전부 다 껐다 켰다 조정이 가능하고요.
아. 예. 예.
네, 시트 같은 경우도 앞쪽에서 눌러서 시트 조정도 이 열 시트가 다 조정이 가능합니다.
어, 보니까 뭐 넷플릭스도 있고 유튜브도 있고 다양한 기능이 들어있는데 피씨는 뭔가요?
네네. 어, 피씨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것도 저희 보가나인에서만 하고 있는 건데 차량 자체에 이제 피씨가 탑재가 됩니다.
피씨가 신기한데요? 네. 네.
예를 들어서 피씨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저희 윈도우 텐이 들어가 있는 이제 피씨 기능을 그대로 활용할 수 있죠.
아.
그렇기 때문에 뭐 카카오톡 등 급하게 업무들 확인하셔야 되는 뭐 이메일 등등이나 휴대폰으로 보기 힘들잖아요.
네. 네. 네.
이제 요 기반으로 다 활용이 가능하시죠.
아, 그래서 여기 왜 키보드가 왜 있나 했더니 컴퓨터이기 때문에 키보드가 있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저희 유튜브 채널도 한번 볼 수 있나요?
어, 예, 그럼요.
네.
당연하죠. 그래서 간단하게 앞쪽에서 터치만으로 활용하셔서 큰 화면으로 보시면 되고요.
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피씨 기반으로 차량을 제어하다 보니까 어, 어, 지속적인 업데이트가 계속됩니다.
네.
네, 그래서 점점 더 좋은 기술들이 나오면은 이제 고객님들이 쓰시기에 더 좋으시죠.
음. 네. 어, 혹시 그러면은 이 이열 시트는 뭐 회전 기능을 지원한다거나 그런 건 불가능한 건가요?
어, 아닙니다. 이 열 회전 기능도 당연히 있습니다.
아.
네, 시트 회전 버튼을 누르면은 시트가 어떤 포지션이 있든 자동으로 이제 접히면서 앞으로 옵니다. 네, 시트를 잡고 그냥 돌려주시면 됩니다.
아.
그럼 굉장히 스무스하게 자연스럽게 돌아가기 때문에 이 상태로 고정하시고 이제 시트 앞뒤로 당겨서 공간 만드시면 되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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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지금 이제 이 열에 탔는데요.
어, 저희 이제 이 열 공간 자체가 이제 뭐 공간도 넓지만은 위쪽에 뭐 sky view나 등등등 이제 정말 화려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네네.
근데 아까 이제 일 열에서 저희 인포테인먼트 기능들이 있잖아요.
네네.
네, 이 열에서도 따로 리모컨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차량 조정에서 피씨를 누르시면 이제 디지털 마우스 패드가 나옵니다. 그래서 마우스를 움직이시면서 그냥 간단하게 클릭만으로 간단한 이런 조절들을 다 하실 수 있죠.
네. 아.
이 천장에 있는 거는 뭔가요?
네, 어, 저희 보가에서 명칭은 오십오 인치 이제 sky view고요.
네.
예, 이 오십오 인치의 화면들도 저희가 기본 이미지 파일들을 제공을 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거 클릭하셔가지고 실내 분위기 연출하시면 되고요.
네. 데스크탑 기반이기 때문에 또 사진이나 뭐 영상을 해서 여기다 띄울 수도 있겠네요.
네, 그쵸. 네, 그쵸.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또 업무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회사 로고들 등등등 이렇게 설치해 놓으시죠.
네. 아, 또 여기 루프 <clears throat> 천장을 보니까 그 롤스로이스에서 보던 그 스타라이트?
네. 네.
요런, 요런 게 있는데 요것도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옵션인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뭐 전부 다 이제 수작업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색상 변경도 전부 다 가능합니다.
어, 지금 바뀌네요. 제가 파란색 했는데 파란색으로 또 바뀌었어요.
어, 예, 맞습니다. 위쪽은 스웨이드 제품, 그리고 아래쪽은 이제 나파 가죽으로 시공을 하는 이제 시트부터 이제 도어 트림 전부 다, 예, 나파 가죽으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어. 제가 대충 봐도 이게 다 분해했다가 다시 조립을 하는 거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예.
이게 들뜨거나 그러기 마련인데.
어, 저희가 고객님들 방문하시면은 제일 좋다고 말씀하시는 게, 어, 마감 부분이나 들뜬 부분이 없다, 마감이 정말 좋다고 얘기하십니다.
네. 네. 네.
저희 같은 경우는 그냥 하나의 건물에서 이 트리밍부터 전부 다 저희가 직접 시공하기 때문에 마감 자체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차량이 어디로 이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실제 출고할 때도 십 킬로미터가 넘어가지 않습니다.
아. 네.
네.
어. 혹시 누울 수도 있나요?
어, 네, 맞습니다. 저희 시트 같은 경우는 이제 무중력 버튼 자체도 있기 때문에 버튼을 누르고 계시면은 시트가 움직이면서 이제 무중력 시트로 변환을 합니다.
네. 네. 어.
음. 자, 이렇게 변경하신 다음에 또 이제 안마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잠깐 이동하실 때만이라도 좀 편하게 이동 가능하시죠?
우려되는 거를 하나 말씀드리면은 여기 오십오 인치 모니터가 차량 전복 사고 시에 뭔가 깨진다거나 루프가 열이 받으면은 이 모니터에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을까.
네네. 네네. 네네네. 당연히 차량 온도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저희는 여러 이런 오십오 인치를 넣을 때부터 이제 루프 안쪽에 이제 이솔라 제품을 뿌려 가지고요, 온도 자체가 팔십 도 이상 버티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열 처리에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
어.
그 이솔랏이라는 거는 이제 그 외부에서 들어오는 열을 차단해주는 역할이거든요.
네네네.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열 차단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전복 사고 시에 뭔가 그 액정이 깨지는 문제 뭐 그런 거는 네.
당연히 깨질 수 있죠. 근데 이게 만져보시면 알겠지만은, 예, 깨져서 아래쪽으로 이제 떨어지는 유리 제품이 아닙니다.
네. 네네.
안쪽에서 깨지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전혀 떨이, 떨어질 경우가 없습니다.
네.
보가 자체에서 에이에스가 다 전부 다 처리가 됩니다.
음.
삼 열 같은 경우는 버튼으로도 앞쪽에서 뒤에서 다 조정 가능하시고요.
네. 어.
이 시트 같은 경우는 이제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혹시 차박도 가능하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침대 베드형으로 또 변경도 가능합니다.
아, 네네.
그리고 아까 저희 설명드렸던 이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요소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네.
뒤에서 조작하실 때는 저희 키보드 가지고 간단하게 조작하셔가지고 영화도 보시고 뭐 유튜브도 보시고 드라마도 보시고, 그리고 이 시트 자체는 이제 뭐 통풍이나 온열 기능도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여름에는 시원하게 뭐 겨울에는 따뜻하게 쓰일 수 있으시죠.
아. 네. 네.
네.
음. 네, 지금 저는 보가나인 카니발 삼 점 오 프리미엄 모델을 타고 있는데요. 일단 굉장히 편합니다. 시트가 이렇게 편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마사지도 받고 있는데요. 이동 중에 항상 이렇게 이동할 수 있다면 굉장히 좋겠는데요. 일단 이 차는 이 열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일단 삼 점 오 가솔린 모델의 장점은 육 기통 모델이라는 점이죠. 뭔가 좀 더 정숙하고 진동도 적고 그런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에 대해서 조금 걱정했던 게 순정 카니발 하이리무진 대비 삼백 킬로그램 정도 더 무겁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보가나인에서 리어 서스펜션을 에이치에스디 서스펜션으로 교체하는 그런 작업을 진행했거든요. 카니발 전용 모델이라고 하는데요. 에이치에스디하고 협력해 가지고 이 스프링 댐퍼와 그 차고 등을 조절했다고 해요. 그래서 사실 솔직히 말하면은 이 순정 카니발 하이 리무진을 제가 타본 적은 없거든요. 근데 지금 요 정도면은 승차감에 대한 불만은 딱히 생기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 그 법인 차량으로 쓰이고 또 그 연예인들이 카니발을 타는지 알 것 같습니다. 또 아빠들이 이 차를 사게 되면 요런 혜택을 누릴 그 분들은 자녀 또는 와이프잖아요. 그 둘에게도 인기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요렇게 잔 요철을 넘는 가운데에서도 전혀 불편함을 느낄 수 없습니다. 방지턱 넘는 것도 한번 볼게요. 동료 에디터가 조금 세게 넘긴 했는데요. 그래도 뭔가 그 시트에서 제 엉덩이가 뭔가 떨어진다는 그런 불편한 느낌은 없습니다. 이게 차에서 누워서 가는 게 안전한지는 모르겠지만요. 잠시 서 있을 때 이렇게 막간을 이용해서 무중력 상태도 체험해 보고 있는데요. 이 자세는 더 편하네요. 진짜 잠들 것 같아요. 네, 이제 제가 그 일 열 이제 운전석에 앉았는데요. 일단 그 힘이 딸린다는 생각은 들지 않네요. 사실 순정 카니발 하이 리무진 대비 삼백 킬로그램 정도 무겁거든요. 그래서 뭔가 어, 둔한 느낌이 있으면 어떡하지? 안 나가면 어떡하지? 요런 걱정이 있긴 했어요. 근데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네, 지금도 이렇게 스포츠 모드로 넣게 되면은 달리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삼 점 오 리터 그 육 기통 엔진에서 이백구십사 마력인가? 를 뽑아내다 보니까 출력에 대한 아쉬움은 전혀 없습니다. 일단 승차감만 정확히 그 일 열, 이 열을 비교해 놓고 보면 그래도 일 열이 조금 더 좋기는 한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이 열도 워낙 훌륭하기 때문에 owner driven 모델이든 chauffeur driven 모델이든 훌륭하네요. 그리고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 순정 모델과 달리 네오테크의 육 피 캘리퍼가 장착되어 있잖아요. 타기 전에는 굉장히 팍팍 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지금도 이렇게 밟아보면 부드럽게 고급스럽게 제동이 걸리네요. 그 외에는 전반적으로 법인차로도 손색이 없고 또 아빠들의 드림카가 되기에도 충분한 모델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보가나인의 카니발과 함께 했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카니발 특장차에 대한 관심도는 조금 떨어지는 편이었어요. 왜 법인차로 사용되는지, 또 아빠들이 드림 카로 삼는지요. 근데 제가 타보니까 알겠네요. 굉장히 편리하고 그 뭔가 정통 세단, 그 chauffeur driven 모델을 위한 세단보다 훨씬 편안하고 만족스러운 느낌을 줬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모터트렌드 주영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